안녕하세요. 서울당구연맹 표은호입니다. 자, 오늘 배치 보시겠습니다. 여러가지 길 보이는 분들은 고수시고요. 솔직히 칠 거 없습니다. 이렇게 되면. 그래서 저는 뱅크샷 노릴 건데요. 어, 자, 치고 나서 설명드릴게요. 자, 이렇게 성공을 했죠. 자, 제가 주는 당점이랑 노리는 지점 보셨는지 모르겠지만은 공이 이렇게 있어요. 요런 형태로 있는데 여러분들이 그냥 무회전으로 쳐서는 절대로 각이 안 나옵니다. 요렇게 들어가야 되니까, 그죠? 요렇게 들어가야 되면은 여기서 여러분들이 원뱅크를 친다고 생각해 보세요. 여기서 여기서 원뱅크 친다 생각하면 절대 안 나오죠. 나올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여기서 여길 노렸어요. 여길 노렸는데 여기 노리면 맞고 이렇게 가겠죠. 그래서 이쪽으로 내려가게 치려면은 역회전이 필요한 거예요. 역회전이랑 적절한 상단 회전 줘가지고 여기서부터 출발을 시킨 거죠. 이렇게 그 상태에서 여기를 맞추면 이렇게 된 거죠. 자, 이거는 별거 아닌데요. 별거 아닌데 여러분들이 회전 주는 연습 해보시고 쳐보시면은 어, 역회전이 좀 있으면 이건 맞추기, 맞출 수 있겠구나 이런 생각이 드실 거예요. 한번 쳐보시고, 자, 역회전 주시고, 자, 편하게 나왔죠? 편하게 나옵니다. 안에만 들어 적당한 두께만 맞으면 이거 무조건 꺾여요. 해보시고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